천성을 향해 가는 성도들아, 앞길의 장애를 두려워 말라. 성령이 너를 인도하시리니 왜 지체를 하고 있느냐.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누가 비웃거든 확실한 증거를 보여주어라. 성령이 친히 감화하여 주사 그들도 참길을 찾으리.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너 가는 길을 모두 가기 전에 내 손에 든 검을 꽂지 말아라. 저 마귀 흉계 모두 깨뜨리고 끝까지 잘 싸워 이겨라. 앞으로 앞으로 천성을 향해 나가세. 천성문만 바라고 나가세. 모든 천사 너희를 영접하라. 문 앞에 기다려 서 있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7절로 32절 말씀입니다. 17절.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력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착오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러짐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그를 다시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함으로 이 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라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인과응보란 말이 있습니다. 모든 일에는 원인과 결과가 서로 연관되어 연결되어 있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구약 성경의 한 맥락도 바로 이 인과 응보의 원리가 적용되는 것을 봅니다. 다시 말해 인과응보의 원리는 하나님께서 율법 가운데에서 정하신 한 원리였던 것입니다. 그것에 대한 분명한 예가 바로 요압 일가와 아브넬 일가 사이에 벌어진 인과응보의 사건입니다. 오늘 사무엘하 3장 앞부분에 보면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의 전쟁이 오래매란 문구를 통해서 우리도 역시 사울과 다윗 사이에 인과응보의 원리가 만만치 않음을 볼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으로 인하여 이스라엘의 권력은 군대 장관 아브넬에게 넘어갔습니다. 심지어 아브넬은 자기의 죽은 사울의 첩과 통간했지만 왕이 된 이스보셋이 이를 문제시했다가 도리어 아브넬에게 협박을 당하여 아무런 말도 못하게 되는 상황이 벌어졌던 것입니다. 결국 아브넬은 다윗에게 전령을 보내서 다윗과 언약을 맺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려고 생각했습니다. 아브넬은 다윗 왕가의 1등 공신이 되려고 한 것입니다. 물론 이스보셋도 이에 동의하여 이미 출가한 다윗의 정혼자 미갈을 남편에게서 빼앗아 다윗에게 돌려주게 됩니다. 미갈의 남편 발디엘은 이스보셋과 아브넬의 강요로 어쩔 수 없이 아내 미갈을 보낼 때 따라와 울면서 아내 미갈을 다윗에게 보내야 했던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 봅니다. 좀 짠한 느낌을 가지게 됩니다. 이스라엘 풍속에서 만약 다윗과 미갈이 정혼한 사이였는데 사울이 강제로 딸을 발디엘에게 준 것이었다면 다윗의 입장에서도 법적으로 또 할 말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미갈과 발디엘의 결혼은 법적으로 무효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치적인 면에서는 다윗의 입장에서 사울의 딸 미갈을 데려온 것은 대의 명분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이은 정당한 왕위 계승권자라는 것을 나타내 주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아브넬은 이스라엘의 대세가 다윗에게 있음을 알았고, 그래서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여 블레셋으로부터 벗어나자라고 제안을 합니다. 또한 사울 왕가의 핵심 세력이었던 기반이었던 베냐민 사람들을 설득한 후에 아브넬이 부하 20명을 이끌고 헤브론으로 갑니다. 헤브론은 다윗이 왕으로 추대된 곳입니다. 그 당시 왕도와 같은 것입니다. 다윗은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어 줍니다. 아브넬이 온 이스라엘 무리를 다윗에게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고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에 다윗은 아브넬을 평안히 보냈는데, 아브넬이 떠난 후에 전장에서 돌아온 요압과 그의 군사들이 귀성길에 오른 아브넬에게 전령을 보내서 그를 다시 데려옵니다. 그리고 아브넬을 조용한 곳으로 데리고 가서 그를 배를 찔러 죽이게 된 것입니다. 요압은 아브넬이 전에 전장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것에 대해 사사로이 복수를 한 것입니다. 물론 요압은 아브넬이 온 것은 다윗을 속여 다윗의 출입과 모든 것을 알려고 아브넬이 정탐을 위해서 온 것이라고 다윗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후에 이 사실을 안 다윗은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자신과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 앞에 무죄하다라고 선언합니다. 그 죄는 오직 요압의 머리와 그의 온 집으로 돌아갈 것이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압의 집에서 백탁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하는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고 바로 요압이 행한 사사로운 복수에 대한 심판과 저주를 선포하게 됩니다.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아브넬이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것에 대한 사사로운 복수임을 분명하게 천명한 것입니다. 이에 다윗은 요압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을 애도하라 라고 명합니다. 아브넬을 헤브론에 장사하고 그의 무덤 앞에서 소리 높여 울고 백성들도 다윗을 따라서 크게 울게 됩니다. 심지어 다윗은 아브넬을 위해서 애가를 지어 부릅니다.
또한 다윗은 권하는 음식도 거부하고 해가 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것을 먹으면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아브넬의 죽음을 크게 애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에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여 다윗이 하는 모든 일을 기뻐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날에야 온 백성과 이스라엘이 아브넬을 죽인 것이 다윗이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비로소 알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신복에게 아브넬의 죽음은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자기가 왕이 되었으나 약하여 요압의 가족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 그리고 죽은 아사헬의 막강한 군사력 앞에서는 몸을 사리려 했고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요압 가문은 강력한 권한을 가진 그런 기득권 세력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인과응보의 원칙은 하나님의 율법에서도 분명하게 지켜져야 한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여호와께서는 그 악한 대로 갚으시는 인과응보의 원칙을 지키시는 분이다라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 역사 속에서 막강한 권력을 잡은 사람들이 무고한 사람들을 죽이고 핍박하고 또 그들의 재산과 생명을 빼앗아 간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정적들을 모두 제거한 것을 우리가 역사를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지금도 전쟁을 통하여 무고한 사람들이 몇몇 사람들의 욕심으로 인하여 죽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여호와께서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반드시 갚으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세상에는 사람의 손이 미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인과응보의 법칙이, 하나님의 섭리의 법칙이, 하나님만의 권선징악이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서 원칙을 지키고 평화를 지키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온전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은 욕심대로 살아갑니다. 다른 사람들을 해치고 밟고 서려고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명백한 죄임을 알고 있습니다. 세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인과응보의 원리가 적용됨을 분명히 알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 정의로운 삶, 공평한 삶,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지금 출타 중에 계신 우리 김만수 목사님 사모님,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있는 곳에서 하나님의 평강을 주시고 또 수술 앞두고 있는 백 목사님, 하나님이 속히 스케줄과 좋은 의사를 통해서 그 일정이 잘 잡히고 온전히 제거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며 또 육신의 질병과 고통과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하나님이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